안녕하세요. 무용수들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무용수의 엄마 오은영입니다. 포인을 잘하기 위한 워밍업, 발목 관절의 움직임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릴리즈 워밍업 해보셨나요? 이제 범위를 만들었으면 포인을 잘할 수 있는 운동을 배울 차례예요. 발목에서의 포인을 만드는 뒤꿈치를 종아리 쪽으로 충분히 잘 잡아당겨주는 두 개의 근육은 안쪽에 있는 가자미근과 바깥쪽에 있는 장딴지근이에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장딴지 근육은 굉장히 잘 쓰는 데에 비해 가자미근을 잘 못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아킬레스건의 통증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릎을 펴고 포인을 할 때 발의 힘이 잘 들어가지 않는 그런 현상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발에 있는 근육들을 사용할 때 발등 쪽을 충분히 사용해야 되는데 발가락을 먼저 쓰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럴 때 내가 가지고 있는 포인의 범위를 충분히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발등 관절을 충분히 늘려줄 수 있는 발의 근육과 그리고 발목을 충분히 열어줄 수 있는 종아리 근육에 대한 운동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가실까요? 발목에 포인을 만드는 근육은 종아리에 두 개가 있다고 했어요. 자, 주로 장딴지근으로 포인을 많이 만들지만 이렇게 무릎을 구부리고 포인을 하게 되면 안에 있는 가자미근이 훨씬 더 많이 쓰일 거예요. 체어에 페달이나 짐볼 위에 뒤꿈치를 올려두고 무릎을 90도로 구부린 채로 누워서 준비해 주세요. 뒤꿈치를 가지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페달이나 짐볼을 누른 상태에서 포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하고, 자, 바깥쪽이 아니라 정강이뼈 깊숙이에서 발목에 두 개의 관절을 사용해서 발등을 충분히 늘리고 그 다음에 발가락, 발등과 발가락까지 잡아서 포인을 해주세요. 천천히 발가락만 젖혀주시고 이때도 정강이뼈 안에 힘이 느껴지게, 그리고 발목까지 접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가자미근이 쓰인다는 느낌으로 더 뼈와 가깝게 속에 있는 근육을 생각하면서 발등을 늘리고, 그리고 발바닥을 사용해서 발등과 발가락 관절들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가자미근의 근육을 수축을 느끼면서 발가락을 젖혀준 다음 마지막으로 발목이 접히는 걸 느끼면서 충분히 접어주시면 돼요. 자, 발가락을 충분히 들어주고 허벅지 안쪽을 꽉 조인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어 올려 볼게요. 발목 안에 두 개의 관절에 힘을 느끼면서 목말뼈가 발등 사이로 밀리는 힘을 느끼셔야 돼요. 다시 내려오고 한 번 더 발가락 들어 올리고 목말뼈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복숭아뼈 아래 관절 그리고 목말뼈와 뒤꿈치 사이의 관절 조금만 더 올라가 볼게요. 그렇죠. 다시 내려놓고 이번에는 끝까지 올라갈 거예요. 발가락 들고 복숭아뼈 아래쪽 관절 그리고 목말뼈 아래쪽 관절, 목말뼈의 위쪽 아래쪽 관절을 느끼면서 최대한 up. 자, 이 상태에서 목말뼈를 밀어내는 발등에 체중을 실는 plié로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자, 뒤에 친구가 있다면 뒤에서 supporting을 해주시고요. 자, 그대로 무릎을 쭉 펴고 발의 앞쪽 관절이 늘어난다 생각하면서 정강이 뼈를 최대한 위로 끌어올려 볼 거예요. 다시 롤링 다운을 할 때 발등과 발목 관절을 느끼면서 롤링 다운. 한 번 더. 자, 들어 올릴 때 발등, 발목의 관절의 움직임을 계속 상상하고 Plié 할 때도 목말뼈에 체중이 실리는 거, 그렇죠? 요 안쪽에 체중이 실리는 것을 느껴주세요. 방향은 아래쪽 방향이에요. 뒤쪽에서 supporting을 해주고 앞에 근육들이 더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쭉 끌어올려서 충분히 up을 만들어주고 다시 내려오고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발목, 발등의 움직임. 자, 목말뼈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정강이뼈는 계속 길게 유지. 자, 뒤쪽에서 발 뒤꿈치를 supporting 해주고 시작. 위로 더 정강이뼈가 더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위쪽으로 당기는 힘을 느껴주세요. 자, 그리고 rolling down 해주시면 됩니다. 발목에 관절을 늘려주는 워밍업과 릴리즈를 한 다음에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주신다면 이쪽에 있는 친구처럼 범위가 확연히 좋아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는 turnout, 고관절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모두들 turnout 다들 잘하고 싶으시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